안녕하세요. 내다육입니다. <laughs> 오늘 토요일은 제가 키핑장에 와서요. 아가들 물도 주고 그리고 철분제도 주고 했거든요. 아, 이쁘다. <laughs> 이쁘다는 얘기가 제일 먼저 나오죠. 니스라는 아이인데 빨강빨강 언제 될 건지. 키핑장 아니다 보니깐요. 요게 조금 안이 따뜻하다 보니까 물듦이 조금 느려요. 저희 쪽은 아마 키핑장이라서 1월달 정도 돼야 빨간색 물이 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지금 아래쪽 아이들, 재생하는 아이들, 적시 목대 자른 아이들, 그리고 아픈 애들 <laughs> 등등으로 밑에 있고요. 아, 강산이님 뭘로 보세요. 뭘로가 안에 들어와서 다시 성장세로 됐어요. 밖에 있을 때는 조금 물이 들었는데 그래도 강산이님 멀로는 아직 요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색감이 많이 빠졌네요. 그래도 요 아이들보다는 비교되시죠? 요 아이들보다는 색깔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니, 유지가 아니라 조금 더 진해요. <laughs> 뭘로 어떡할 거야. 왜 달달구리. 달달구리에서 단단은 한데 색깔이 다 빠졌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지구리 지지구리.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쪽 저쪽 막 나눴어요. 근데 어제 달콤한 총각님 실방에서 또 저지리하고 다른 데서 또 저지리하고 했는데 손을 묶을 수가 없네. <laughs> 그리고 얘가 라울인데요. 얘 정말 납작이, 그러니까 국민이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라울은 알맹이가 동글동글하잖아요. 근데 저 아이는 입장이 납작납작했어요. 근데 한 2년, 3년 햇살 좋은데 놔두고 노력한 결과 저렇게 됐습니다. 이제 색깔만 들어와 주면 됩니다. 아이고, 버릴까 하다가 아, 그러면 안 되지 하고, 예, 제가 노력의 결과로 <laughs> 저렇게 놔둔 아이 라울 성공시켰고요. 와, <laughs> 요번에 드린 아이 마제스티 피치인데 다른 아이보다 마제스티 피치 얼굴이 생김이 조금 특이해요. 제가 여태까지 마제스티를 사봤는데 요 아이는 조금 특이하더라고요.
그리고 물 주고 칼슘제 주고 물은 뭐지? 아까는 생각이 났는데 그거 있잖아요. 아, 목초액, 목초액. <laughs> 생각이 안 나. 목초액을 줘서 해가지고 방제도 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와, 블루웨딩 너무 이뻐졌다. 어머나, 자리 잡고 있니? 그리고 칼슘제도 줘서 애들 입장 좀 단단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아, 여기에는 대품창 아이들이에요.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시지만 이렇게 손을 비쳤을 때 대품창 아이들. 궁. 저거 정말 이쁩니다. 달콤한 총각님한테 주로 산 창들이 많은데, 이야, <laughs> 어마무지합니다. 아, 이쁘다. 물 주고 나니까 해가 내려가네. 해가 없어집니다. 창아이들. 짠, 짠, 짠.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창을 쫙. 실제로 봐야 더 이쁜데. <laughs> 그리고 이쪽 반대편으로 보면은 에오니엄. 못 산다. 왜 이래 많노 에오니엄. 그러니까 다 에오니엄을 <laughs> 너무 많이 사가지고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지금 이렇게 보면서 이쁘긴 이쁜데 얘네들을 보면 미안해요. 난민촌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인가. <laughs> 아이고 정말 여러분 에오니엄 사랑에 빠지지 마세요. 에오니엄에 빠지면 난리가 납니다. 자리가 없어요. 키핑장은 특히 더 진짜. 왜 그랬을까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쁘긴 이쁘니까 이제 에오니엄은 여기서 손잠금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제 사랑 마제스티. 짠! 엄청 이뻐졌어요, 얘네들. 요 아이 대품이거든요. 정말 얼굴 분지하면서 이렇게 커지니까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분지를 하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다섯, 여섯, 일곱, 칠두네요. 요쪽에서도 분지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요번에 들인 아이, 와우, 얘네들도 분지를 하고 있고, 와, 이뻐진다. 이뻐져. 얼굴이 대빵 커졌죠? 그리고 요 아이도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10,000원짜리 두 개 샀는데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윗자라는 느낌이 있어서 좀 얼굴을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요즘 날씨가 좀 그래서 햇살이 좀 없어서 얘네들이 햇살을 좀 많이 못 받아 먹고 있어요. 오늘 특히 또 이제 물 주는 것도 제가 요번에 좀 신경 써서 물을 줬거든요. 12월 말쯤 돼서 한 번 더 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이제 그때 돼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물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조금 신경 써서 줬거든요. 이제 12월 달부터는 이제 물고파하는 아이들을 부분 관수를 해서 조금씩 조금씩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전체적인, 오늘은 전체적인 관수는 여기서 끝이고, 날씨를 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정말 물고파하는 아이들은 물을 주고요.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마제스티는 제가 요번에 한 물을 조금 줄였거든요. 그랬더만 하엽이 막 지고 있어가지고 얘는 중간중간에 마제스티 물 좋아하거든요. 목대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물을 좋아해서 마제스틴 중간중간에 킵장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낮에 찾아와서 밤에 말고 오후에 말고 낮에 찾아와 가지고 요렇게 물 주면 될 것 같아요. 마제스티 이제 자리 잡기 전에는 조금 그런데요. 자리 잡고 나서는 물 자주 주셔도 돼요. 이제 환경에 따라 틀리겠지만 키핑장에서는 물을 자주 주셔도 된다는 거. 그리고 베란다에서도 이제 얘네들이 하엽이 조금 지는 게 보이면 그때 돼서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마제스티도 물 굶기시면 안 돼요. 우와, 그리고 얘가 뭐지? <laughs> 화분 너무 귀엽죠? 몽클 화분. 라온다육님에서 산 것 같은데 몽클이고요. 요거는 라온다육님 이뱅에서 당첨돼서 요렇게 리톱이랑 홍민을 심었고요. 아, 이쁘다. 화분 너무 이쁘죠? 근데 이쁜데 비싸. <laughs> 저는 그냥 풀분이나 아니면 저렴한 화분을 쓰고 있어가지고 <laughs> 저는 이제 다육이보다, 화분보다는 다육이가 더 좋은 사람이라서 다육이가 이쁘면 풀분에도 막 심어주고 하거든요. 다육이가 먼저인 사람입니다. 아, 여기 오면은 눈이 화 <laughs> 뜨여요. 아, 모나리자. 오. 제가, 요 아이가 붉은 설탑인가? 그럴 거예요. 붉은 설탑. 너무 이쁘다. 히히.
오늘 이렇게 내다육 토요일날, 왜냐면 이제 월요일날 여기 휴무기 때문에 오늘 물 주고 내일 한번 와가지고 괜찮나 한번 점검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오늘 와서 물 전체적으로 주고 칼슘제 주고 했습니다. 이상 내다육이었습니다. 마제스티는 사랑입니다. 집에 외도 3개 있는데 <laughs> 가까이서 보려고. 이상 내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